우리 이번에는 AI 영상 제작 스튜디오 플랫폼이에요.
네.
좀 가까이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업 소개, 회사 소개하고 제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 딥브레인AI 박혜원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저희 서비스는 이제 텍스트를 바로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서비스인데요. 근데 이제 저희 서비스가 얼마 전 열린 CES에서
아, CES.
네.
혁신상을 받은 서비스라 기술력을 좀 글로벌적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아, 그래요?
저희 서비스에서 잠깐 설명드리자면, 네,
네. 어제 뒤에 보니까 우리 많이 본 대통령님, 설마 이거 진짜 사람이 아닌가?
대통령께서, <laughs> 네.
AI 휴먼입니다.
아,
아,
저희가 이제 딥러닝을 통해 이 영상 자료를 이렇게 한편의 AI 아바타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저희 AI 아바타를 활용한 AI 스튜디오가 저희 런칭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잠깐 설명드리면, 네, 이제 이렇게 저희가 아바타를 여러 이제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 이렇게 해서 여러 모델들이 있으신데 모델을 선택하고 텍스트로 원하는 말들을 쳐서 이제 영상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게 한편의 이제 동영상이 되세요.
네.
그래서
어, 입력한 대로 지금
저것도,
네, 네, 동일하게 안녕하세요.
구현이 되는 거죠.
저는 AI 스튜디오입니다. 하는 게 그대로 이렇게 말을 하게 되거든요.
아, 사람 좀 바꿔보세요.
네,
<laughs>
다른 사람. 오,
네,
여자로 바꿔,
저렇게
뭐,
네.
바꿔서,
네, 뭐, 네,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영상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이제 이
한국인도,
그럼 기본 템플릿이 저렇게 존재하는 거네요.
네,
저 사람으로서.
네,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거 외에도 이제 크로마키로 빼서 AI 아바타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네.
음,
아니면 이제 뉴스 템플릿, 아니면은 뭐 발표 템플릿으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총 몇 명이 이제 제공이 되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에서 총 4개 국어의 20명의 AI 아바타를 제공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나중에 결국은 우리가 선생님들은 어떤 용도로 쓸 수 있을까요, 이거를?
네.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많이들 이런 PPT 장표들은 있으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걸 하시면 또 선생님이 직접 강의를 하셔야 되고 또 비대면으로 할 때 여러 가지 교육 자료를 만들 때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AI 아바타를 골라서
경기 에듀테크 솔루션 실증에 참여해주신
네, 그냥 키보드로 입력만 하면 요거 자체가 한편의 동영상이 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선생님의 강의가 좀 필요한 예습 복습 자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치부 대상으로는 이 AI 아바타가 이런 거라고 해서 좀 공부에 대한 흥미를 좀 끌 수도 있고요.
아, 아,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 선생님도 아바타로 구현을 시킬 수가 있나요?
네, 저희는 누구나 다 AI 아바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어, 네,
이제 3시간 정도 촬영을 한 후에 최대 1개월 정도 이제 딥러닝 과정을 거치면 이제 AI 아바타가 되세요.
아, 네, 네, 아,
그럼 이제 키보드를 입력하시면 나의 본래의 목소리로 구현이 되세요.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주로 선생님이 여기서 출력, 여기 스튜디오에서 다 녹화가 끝나면은 다운을 받아서 내 수업 영상에 뭐 삽입을 한다든가 뭐 이런 용도로 쓸 수 있겠네요.
예. 아, 네. 충분히 다 가능하시고 저희가 지금 다 제공하고 있는 기능이라 예를 들어 여기서 뭐 뒤에 있는 배경도 이제 뭐 원하시는 배경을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고요.
네. 네. 아,
아니면 동영상로 업로드해서 이렇게 플레이를 넣을 수도 있고요.
삽입, 아, 예.
정말 뉴스 같네요.
뭐, 네. 그래서 원하시는 주제에 맞게, 형식에 맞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네. 제일 중요한 거.
이 선생님을 제작하는 것과 <laughs> 또 이 사용하는 가격이 궁금합니다, 저희는.
네.
아, 예, 예. 사실 AI 아바타를 제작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제조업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그 저희 기술 영업팀과 미팅을 통해서
네. 네.
네.
결정이 돼요. 그래서 지금 금액을 좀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이고 양해
아, 그렇죠. 아, 네.
네.
부탁드리고, 저희
그냥 요 솔루션.
솔루션.
솔루션은 이제 한 달 쓰는 경우에 이제 29,000원의 개인 요금제가 있고요.
네.
이제 기업들 대상으로는 1개월에 99만 원입니다.
네. 아, 네.
1기업.
학교에서 만약에 단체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은 개인이 될까요?
네. 학교는 이제 기업으로 쳐서 이제 99만 원이 되시는 건데 대신 여러 많은 분들이 동시 접속이 가능하세요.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회사 이름이 여기가 AI, 딥브레인 AI.
네, 딥브레인 AI의 네, 서비스는 AI 스튜디오입니다.
네. AI 스튜디오스.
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